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3절에서 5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음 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떠나려고 하셨다. 그때에 빌립을 만나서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우리가 이제 계속 말씀 살펴보는 것처럼 예수님을 향한 아주 단순한 순종이 어떤 적극적인 변화를 가지고 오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따라오라고 했을 때에 이 빌립은 그대로 따라가요. 벳새다 출신으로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고향 사람이었어요. 이때 이 빌립이 나다나엘을 만나서 말하게 됩니다. 모세가 율법책에 기록하였고 또 예언자들이 기록한 그분을 우리가 만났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말하는 모세와 예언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모세 오경과 함께 이제 예언자들의 글 해서 이것을 합친 것이 이제 구약이에요. 관형적 표현인데 이 모세와 예언자들이 말한, 그러니까 구약에서 이야기했던 모든 예언의 완성, 모든 것들의 주인이신 그분, 그러니까 이것은 간접적 표현이기는 하지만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하는 말과 동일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빌립은 예수님께서 따라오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 그대로 그냥 따라갔고, 나다나엘을 만나서 하는 고백 자체가 이전에 이제 제자들이 말했던 선생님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 곧바로 모세와 예언자들이 그분을 만나게 되는 것으로 이제 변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요한복음의 어떤 논리적인 구조, 또 이제 1장의 구조를 생각을 해보면 제자들이 처음에는 선생님으로 랍비라고 그렇게 불렀다가 메시아로 불렀다가 이 메시아가 하시는 일 자체가 이제 구약의 완성을 이루시는 분으로 그렇게 표현되어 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약 전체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분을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분은 나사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입니다. 그런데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제 출신 자체가 문제예요. 당시의 사람들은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 자체를 굉장히 촌동네, 또 보잘것없는 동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빌립이 이 구약의 완성을 이루시는 엄청난 분이 지금 오셨는데 이분이 나사렛 출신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받아들이기가 힘든 겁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소? 이것은 일반적으로 이제 경멸의 표현이 될 수도 있죠. 나사렛의 무슨 그 촌동네에서 그 대단하고 위대한 구약의 완성적인 인물이 등장할 수 있느냐? 그런 동네에서 그런 인물이 절대 나올 수가 없다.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어떤 동네에 대한 경멸이 될 수 있겠고, 어떤 지역적인 차원에서 더 중요한 곳과 덜 중요한 것, 어떤 이런 차원의 구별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이 빌립이 그에게 말합니다. 와서 보시오. 이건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그런 요구와 동일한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신이 어디에 머무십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했을 때에 와서 보라 라고 했는데 빌립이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따라가서 순종했고 예수님의 언어를 그대로 반복하니까 그 사건들의 반복, 참된 제자가 되어지는 반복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되는 거죠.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시고 그를 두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 어떻게 이런 평가를 할 수 있었을까요? 이 빌립을 향하여서 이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거짓이 없다라고 하는 말로 봤을 때에 이것은 단순히 이제 어떤 그 사람에 대한 평가라기보다는 그의 내면적 평가도 함께 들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겉으로만 유대인의 어떤 혈통적인 그런 그 유대인으로서의 이스라엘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내면에 거짓이 없다라고 하면서 그 사람 자체가 있는 전인격적인 평가를 예수님께서 단번에 내리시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때 이제 나다나엘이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선생님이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 전통적으로 이 무화과 나무는 연구와 또 기도, 묵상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공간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휴식과 어떤 평안함의 상태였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예수님께서 이 사람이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고 거짓이 없다라고 그렇게 외면적인 내면적인 그런 평가를 하셨다면 지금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은 그 사람의 위치, 그 당시의 어떤 심리적인 상태까지도 예수님께서 파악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떤 파악하심은 어떤 한 인생의 외적인 내적인 그리고 그 사람이 서 있는 위치 그리고 그 사람의 어떤 심리 상태 이 모든 것들을 이미 알고 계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다나엘이 선생님, 선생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그러니까 전에는 어떻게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라고 그렇게 경멸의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게 경멸의 이야기인데 이 경멸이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냐면 경배로 바뀌고 있는 거예요.
그쵸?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라고 하면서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는 경멸이 경배로 바뀌어지는 극적인 반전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자기의 전체적인 전인격적인 삶을 꿰뚫어 보시는 예수님 앞에서 이런 경멸이 경배로 변화된다는 것을 이 나다나엘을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에 내가 너를 보았다고 해서 믿느냐? 이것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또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우리가 이제 인자 위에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 우리가 이제 창세기에서 야곱의 그 돌베개를 베고 자는 그곳 가운데에서 천사들이 사닥다리를 위아래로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봤죠. 그게 이제 베델이었는데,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이건 이제 다니엘에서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거든요. 인자라고 하는 그런 표현들. 그러니까 그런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은 이제 다니엘과 창세기를 이제 결합시킨 그런 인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이 예언의 완성인 거죠. 그러니까 구약의 모세와 예언자들이 했던 것이 나에게서 이루어지는, 완전히 보여지는, 실제적인 사건으로 보여지는 것으로 너희들이 이제 보게 될 것이다. 그 예언의 완성을 구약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제대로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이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아주 명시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부활 사건 때예요. 왜냐하면 이 부활 사건 때 무덤 위에 천사들이 내려오죠. 그리고 천사들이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승천하실 때 올라가게 되죠. 그러니까 이 말은 이 최종적인 구약의 완성은 결국 부활 사건에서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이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실제로 이제 이 제자들이 확인하게 될 것을 분명하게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전체 완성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이 제자들에게 지금 보게 될 것을 이야기하시는 것을 우리가 봄으로써 예수님께 단순하게 순종해서 따라 나온 사람들은 이 봄과 경멸이 경배로 바뀌어지는 이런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와서 보는 자의 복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단순한 반응과 순종에도 예수님은 본질적인 인격과 상태와 위치를 파악하시고 정확한 진단을 내리실 수 있는 분이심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진단을 받은 제자들의 이 반응이 경멸에서 경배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정확한 판단과 진단을 받았을 때에 진정한 예배와 제자의 삶이 가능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의 삶을 살 때에 최종적으로 부활의 영광을 맛볼 수 있는 삶이 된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는 와서 보는 자가 돼야 됩니다. 경멸이 경배로 바뀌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하지만 오고 보는 행위는 인간적인 측면에서는 순종과 헌신이 필요한 행위입니다. 이 요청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우리가 이제 지속적으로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믿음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와서 보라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것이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반응할 수 있는 것이지만, 이런 지속적인 계속적인 순종을 통하여서 오고 보는 행위들을 계속해서 진행해 나갈 때에 최종적인 결과 이 부활의 영광을 맛보게 되는 이 제자들처럼 우리도 마침내 최종적인 순간에 부활의 영광을 우리가 맛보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와서 보는 행위의 이런 지속적인 반응들, 계속해서 제자의 위치와 순종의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멈춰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때로는 힘겨운 길이 되겠죠. 끝까지 걸어가기 참 힘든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일을 완전히 마쳤을 때에 부활의 영광을 보고 경험하게 될 것을 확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이 직접 경험될 부활의 경험까지 이 제자의 삶을 끝까지 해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 한 해 우리가 이제 이 말씀 가지고 묵상하고 몸부림치면서 우리 주님께서 나를 정확하게 진단하시고 파악하신 가운데에서 나의 잘못과 연약함들을 확실하게 깨닫고 그것을 돌이키고 우리에게 이 부활의 영광을 미리 맛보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는 의심과 또 아픔과 고통에 차 있는 우리의 삶이었다면 그것이 바뀌어서 참된 경배와 찬양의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바꾸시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일하심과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며 주님께서 내 삶의 주인 되심을 온전히 고백하며 주님께서 나를 잘 아시고 내 인생의 최고의 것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과 확신으로 바라보면서 믿으면서 붙잡으면서 이 순종의 자리에 온전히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와서 보는 그 삶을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주님 앞에 서오니 주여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에 일하시기를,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